신약성경 삼백이십육 쪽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오늘 유월 이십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유월 이십사일자 본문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오 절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 그 안에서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통치자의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모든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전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고 말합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이 넘치게 하라고 말했습니다. 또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추종함으로 철학과 헛된 속임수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함께 죽고 함께 산 자입니다. 모든 죄를 사하시고 사탄의 권세를 무력화시켜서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잊지 말라고 하는 내용이 오늘 내용입니다. 오늘 질문은 복음에 합당하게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복음에 합당하게 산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존재라고 설명합니다. 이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와 주인으로 모셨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영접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의 존재가 다른 존재로, 전혀 다른 존재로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는 new creation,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겉모양은 그대로인데 속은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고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달걀을 살 때 무정란과 유정란을 여러분 겉모양만 보고 구분하십니까? 구분 못합니다. 그냥 형태는 너무 똑같아요. 그러나 무정란을 아무리 품어도 썩지 병아리가 되지 않아요. 그 안에 유정란은 똑같이 보여도 품으면은 이십일 일 동안 품으면은 어미닭이 품거나 요즘 부화기로 합니다만 품으면은 달걀이 껍질을 깨고 생명으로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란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과 전혀 차이를 못 느껴요. 똑같이 보여요. 우리도 옛날에 그랬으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완전히 다른 존재. 똑같은 존재라고 여러분 여기시면 안 돼요. 그러니 거기에 합당하게 정체성을 가지고 달리 인식을 하고 그렇게 합당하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일단 뭐가 바뀌었는가? 가장 확실하게 바뀐 거는 주인이 바뀌었어요. 주인이. 전에는 누가 주인이었습니까? 내가 주인이죠. 누가 주인, 누가 주인이에요? 내가 주인이었어요. 내 마음대로 살고 내가 기분대로 살고, 그게, 그게 안 믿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게 내가 주인이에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뭐와 뭐로 영접했다고 그랬죠? 나를 구원해 주신 구주와 그리고 주인으로 영접했다고 그랬어요. 그분이 나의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원래 그분이 주인이었어요. 비정상의 정상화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타락함으로 주인에서 멀리 떠나고 자기가 주인인 것으로 착각하고 범죄했던 것을 다시 정상으로 돌려놓는 것이 구원이에요. 하나님 원래 창조하던 대로 다시 회복시키는 것을 구원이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거기에 맞도록 삶도 바꾸는 것이, 바뀌는 것이 당연합니다. 모든 삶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라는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뿌리를 박고, 오늘 그 육 절 칠 절의 표현은 그렇게 돼 있죠. 뿌리를 박고 거기다가 기반을 두는 거예요. 거기다가 닻을 내리는 거예요. 거기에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 식물이 어디에 뿌리를 내리듯이 이제 거기는 누가 건들지 않으면 이제 거기서 계속 그 나무가 죽을 때까지 거기서 뿌리를 내리고 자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뿌리를 내리는 걸 말하는 거예요. 거기에 세움을 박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를 통해서 교훈을 받은 대로 영양분을 공급받는 거예요. 믿음에 굳게 서서 단단하고 든든한 나무처럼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을 두고 오늘 육 절에 그리스도 주 안에서 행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자꾸 신앙을 무슨 라이센스나 정적인 상태로 얘기하는데 아니에요. 신앙은 동적인 거예요. 사는 거예요. 삶이에요. 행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걸맞도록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주 안이란, 주 안에서 산다는 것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안에서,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에 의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주 안에서 살아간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전에는 예수님 밖에서 살았어요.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았어요. 자기 멋대로 자기가 주인 돼서 살았어요. 이제는 그렇지 않아요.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헛된 속임수에 삼가 주의하는 것, 이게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예요. 성도들이 복음을 듣고도 사람들의 전통이나 세상의 여러 초등학문의 영향을 받아 충돌이 생길 때마다 그것을 따르는 자, 돌아가려는 자, 회개하려는 자, 과거로 돌아가려는 자들이 생겨났기 때문이에요. 세상의 여러 가지 학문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특히 근대화돼 갖고 학교 교육 제도가 생기면서부터 얼마나 해악과 악영향을 끼치는지 몰라요. 진화론, 그것도 하나의 가설일 수 있고 틀릴 수 있다는 건데 그게 완전히 정설로 받아들이고 마치 그것이 진리인 양 얘기한단 말이에요. 일부분 맞아요. 환경에 맞도록. 그러나 종이 바뀌어진다. 아메바로 시작해가지고 고등생물인 사람까지 됐다. 이런 식의 논리도 하나의 가설일 수 있는데 창조론이라고 말하면 그것도 하나로 가설로 생각하고 그것을 동등한 가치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거는 마치 미신이나 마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진화론을 아주 철저하게 받아들여요. 근데 교회 안에서 자라던 아이들도 나중에 계속 그런데 영향을 받으니까 충돌이 생기면 성경이 틀렸다고, 이게 잘못된 거라고, 이런 식의 이런 식의 반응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때 골로새 교회도 그런 성도들이 그런 반응이 일어났던 것으로 보여요. 전통이나 세상의 여러 학문들이 그럼 아무런 가치가 없느냐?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유용하고 필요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복음과 비교하자면 마치 태양과 촛불과 비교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가 빛을 알아가고 빛을 추구하고 빛의 세계로 나아가려고 빛을 연구하는데 태양이 떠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촛불을 켜고 빛이 이러쿵 저러쿵 이러쿵 저러쿵 논의하고 얘기하는 수준을 아시겠죠? 틀렸다고 말할 수 없는데 차원이 다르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까지 태어난 여러 사람 중에 한 명이 아닙니다. 오늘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모든 거룩한 신의 성품, 신의 성품이 신성의 모든 충만이, 그 뜻이에요. 그게 성품이 그의 육체에 충만하게 가득한 분이라는 거예요. 거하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또 그분은 모든 통치자의 권세의 머리, 으뜸이 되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아주 중요한 표현을 하는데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한 핵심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죠? 늘 말씀드리는 것 중에 비유가 물과 식초를 탔는데 사과 식초를 탔다 칩시다. 섞었어요. 처음에는 어디서 어디로 붓는지 그건 이제 나중에 가면 의미가 없어요. 내 안에 예수가 들어왔어요. 예, 물 같은 아무 몸이 건조한 아무것도 없는 물 같은 그런 존재였는데 내 나에게 사과 식초가 부어졌어요. 어디까지가 사과 식초고 어디까지 물입니까? 그건 구분할 수 없어요. 이미 다 섞여버려가지고 구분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물같이 아무 맛 없던 곳에서 향이 사과 식초 향과 사과 식초 맛이 납니다. 내 안에 예수가 들어오셨어요. 전혀 그런 모습이 안 나타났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분으로 신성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충만한 그분이 내 안에 거시는, 거하는 순간 내게 없던 일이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서서히 바뀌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이들이 태어났어요. 물론 처음부터 뭐 비슷, 부모를 닮는 경우도 있지만 점점 점점 커갈수록 부모를 닮아가는 거예요. 이건 희한한 원리고 이건 유전자의 힘이라고 막 말을 하는데 바로 그건 뭐죠? 그렇게 창조되었으니까, 그렇게 태어났으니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는 순간 우리 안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수님이 그렇다라는 게 중요한 게 그거와 나와 그분과 나와 어떤 관계에 있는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분이 나에게 들어오는 순간 내가 누가 됐냐면 하나님의 하나님이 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분으로 충만해져 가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의 사람의 전통과 여러 가지 세상의 여러 가지 학문들이 복음을 폄하하고 복음을 훼손하고 복음을 희석시키고 복음을 변질시키는 것에 여러분 주의하고 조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이 뭐라고 했습니까? 헛된 속임수라고 그러잖아요. 헛된 속임수. 제가 올 때마다 오디오를 듣습니다. 수많은 장르예요. 에세이도 듣고 철학도 듣고 경영서도 듣고 자기계발서도 듣고 수많은 장르들을 갖고 하나씩 대표적인 걸 읽어봅니다. 이렇게 그저껜가 철학에 관한 얘기를 들었는데 철학, 죽음을 철학적으로 해석하는 거더라고요. 알아, 알겠어요. 그분이 뭘 말하는 건지는 알, 굉장히 논리적이에요. 굉장히 분석적이고 서양 학자들이 그렇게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죠. 분석적이고 논리적이고 반박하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쭉 다 듣고 내린 결론이 뭔지 아세요? 아이고, 헛수고했구만. 이렇게 명쾌한 죽음에 대한 정의를 왜 이렇게 막 돌아가고 뭘 전제로 하니까 그런 줄 아십니까? 죽음 이후의 세계는 없다. 그걸로 끝이다. 육신이, 육신이 몸으로 구성, 물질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걸로 죽으면 그걸로 끝이다 라고 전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논의를 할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가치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복음 앞에서 나머지는 상대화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신데 그분 앞에 나머지는 정말 애들 장난하는 거예요. 그러니 복음에 합당하게 사시려면 세상의 여러 가지 속임수와 초등학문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복음과 우리의 말씀을 훼손하거나 충돌할 때 여러분 주의하시고 속지 않도록 삼가 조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인데요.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아는 것, 이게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것이에요. 복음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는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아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손으로 하는 할례를 받지만 성도는 손으로 하지 않은 할례를 받았어요. 할례란 예수 그리스도 할례를 말하는데 전에 육신으로 살던 모든 삶을 청산하고 새롭게 되는 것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태어난 지 남자아이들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았어요. 표시가 나요. 몸에 흉터가 남는 거죠. 표시가 나요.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할례라고 말하는데 어디에 표시가 납니까? 보이지 않는 할례라고 말했잖아요. 보이지 않는 할례가 무엇이죠? 우리 심령 안에 성령의 인쳤다고 그래서 성령이 인쳤다. 인쳤다는 게 도장 찍는 거예요. 불도장 찍는 거예요. 그게 흉터예요. 흉터. 나쁜 의미에서 흉터가 아니라 인장을 찍어주는 거예요. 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하나님의 자녀로 확정되었다. 꾹 누르는 것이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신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할례인 줄로 믿습니다. 변하지 않아요. 흉터가 바뀌지 않듯이, 죽을 때까지 바뀌지 않듯이, 그게 없어지지 않듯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그리스도의 할례이기 때문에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표로 공개적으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세례를 받아요. 세례의 핵심은 죄사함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꾸 헷갈리면 안 돼요. 오늘 세례의 정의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설명해 놓는 복음의 핵심 구절이 있어요. 십이 절에 있는 말씀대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이 세례의 핵심 개념인 줄로 믿습니다. 자꾸 물로 씻으니까 뭘로 이렇게 샤워하듯이 내 더러움을 깨끗이 씻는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기능이 없다고 말할 수 없지만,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전 장로교 목사지만 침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침례가 뭔지 아시죠? 목욕탕 같은 데다가 아니면 강이나 바다 같은 데 가서 정말 입고 완전히 그냥 집어넣어요. 안으로 집어넣는다고. 수장시키는 거예요. 수장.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너는 죽었단 말이에요. 밑으로 들어가서. 안 꺼내면 죽는 거예요. 수장되는 거예요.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사는 것이 세례의 본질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약식으로 가니까 물뿌림으로 가는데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것이 세례의 핵심이에요. 우리는 영으로는 몸, 이 영으로는 성령을 받아서 할례를 받고 공개적으로는 육적, 육체적으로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세례를 받음으로 구원을 가식적으로, 가시적으로 확증시켜 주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세례를 꼭 받아야 돼요. 허접하고 아무 의미 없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범죄와 할례 없이 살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내셨습니다. 우리가 살아나는 근거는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살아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정죄하는 모든 것들을 제해버리시고 우리를 속죄, 모든 죄에서 속량해 주셨어요. 그리고 죄 때문에 사단의 권세와 권세에 복종하며 종노릇하며 살던 비참한 삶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자유를 주신 줄로 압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를 죄 가운데 살도록 압제하던 모든 악한 권세는 우리에게서 영향력이 사라진 줄로 압니다. 여러분이 만유인력의 법칙에 따라서 뉴턴이 사과가 뚝 떨어지니까 이게 당연한 것, 세상 사람들 당연하게 여겼어요. 여러분 왜 당연합니까? 왜 떨어지냐고요 이게? 당연한 것을 그 사람 발견한 거예요. 끌어잡아당기는 힘이 있구나. 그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죠? 요즘 우주 영화가 많이 나오는데 벌써 대기권, 성층권 밖으로 나가면은 우주선에서 하면 붕붕 떠다니죠? 왜? 잡아당기는 힘이 없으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힘의 영향력에서 벗어나면 더 이상 그 영향력이 미치지 않습니다. 우린 전에 어떻게 살았습니까? 사단의 권세에 놀아났어요. 사단의 권세에 꼼짝 못했어요. 내가 빠져나갈래 빠질 수가 없어. 인력에 끌어당기는 힘에 거기에서 누구도 자유로울 수가 없어. 그러니까 다 떨어져서 죽는 거고 높은 데 올라가서 떨어지면 죽는 거였어요. 누구도 예외가 없었어요. 그러나 만약에 그것이 사라진다. 그것이 사라진다. 그럼 붕붕 떠다니는 거예요. 떨어져서 죽지도 않아요. 사뿐히 내려앉을지도 몰라요. 마치 그것처럼 전에는 사단의 권세에 꼼짝도 못하고 죄밖에 짓지 못했는데 이 죄 지을래, 이 죄 지을래, 이, 이때 지을래, 언제 지을래, 뭐 그 선택권도 없었어요. 그냥 하라는 대로 종살이 하면서 마치 이렇게 미끼에 끌려간 물고기처럼, 문 미끼처럼 이리 가고 저리 가고 휘둘리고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그걸로부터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해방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그 권세가 우리의 영향력을 미치지 못해요. 속일 수는 있어요. 옛날에 그랬잖아. 너가 그랬잖아. 봐봐, 또 옛날 버릇 나오네. 속지 마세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자유가 있어요. 그러나 안 지을 죄를 안 지을 자유가 우리에게 생겼어요. 사단에게 또 졌다고 회개하면 돼요. 돌이켜 있어요. 그러면 영향에서 벗어나는데 자꾸 거기에 넌 어쩔 수 없어. 넌 그런 존재야. 이런 사단의 꼬임과 거짓에 속지 마세요. 사단이 이제는 뭐밖에 남은 게 없냐면은 직접 통치를 못하니까 속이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과감하게 NO! 라고 하세요. 사탄아 물러가라 하세요. 나는 그렇게 살 존재가 아니야. 내게 선택권이 주어졌어. 나를 자유를 주셨어. 나를 해방시켰어. 내가 죄악 가운데 다시 들어가지 않도록 나를 살리셨어. 이렇게 단호하게 죄에 대해서 외치고 선포하고 사단을 물리치고 나가면 사단이 꼼짝 못하고 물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복음에 합당하게 산다는 거예요.
복음을 듣고도 혜택을 못 누린다면 이거야말로 어리석기 짝이 없는 거 아닙니까? 어떤 좋은 기구를 사놓고서, 옛날에 그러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핸드폰을 최고급으로 샀어요. 저가품, 인도나 이런 중국 같은 데 보면 저가품 써요. 그냥 통화만 되면 되는 거. 그것만 해도 황송하죠. 우리는 그러면은 안 된다고. 최고 사놓고서 옛날에 안테나 있을 때 안테나 갖고 뭐 했더니 어르신 안테나를 쭉 뽑아 귀를 파더라고. 귀. 기가 막히죠. 우리가 그 꼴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받은 복음이 얼마나 큰 능력이고 얼마나 큰 혜택이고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모르고 오 차선 길이 뚫렸는데도 맨날 옛날 버릇 남아가지고 일 차선 달구지 타고 갔던 그 시절을 생각하면 그, 그 일 차선밖에 못 가고, 얼마나 다양한 기능이 많은데도 하나밖에 못 쓰고, 그런 것처럼 살면 그게 얼마나 답답하고 어리석냐 말이에요. 복음의 풍성함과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그 축복을 우리가 확실히 깨닫고 알고 누리게 될 때, 합당하게 살아가게 될 때 그것이 또 다른 속박이 아니라 해방이며 자유며 축복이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칠 절의 말씀, 레마에서 그 안에 뿌리를 박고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영접하면 사람이 완전히 달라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님이 그 안으로 들어가는 동시에 그 역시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 하나로 이룹니다. 구분할 수 없어요. 과거 사단의 권세에 굴복하여 죄만 짓고 살던 존재가 십자가에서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 새로운 피조물이 되죠. 그래서 믿음과 은혜의 바탕에서 말씀대로 살아갈 힘이 전에는 없었는데 그런 힘이 생겨나는 축복이 있게 될 줄로 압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대로 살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전에는 엄두도 못 내고 그거 할 줄 몰랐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몰랐어요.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가리라 라고 아주 작은 것부터, 여러분 매일매일 말씀을 듣기 때문에 그거 다 소화하고 그렇게 살기 어려워. 우리 관, 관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내가 하루에 한 가지만 바꾸겠다, 내가 하루에 한 가지만 말씀을 붙들고 나를 변화시키겠다라고 결심하고 행동으로 옮기면 성령 하나님께서 그렇게 변화되도록 여러분을 바꿔주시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런 변화가 하루하루 매일매일 누적되면 몇 년 지나고 몇 년 지나면 내가 어느덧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안에 내 모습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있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자체가 축복이고 이것이 최고의 행복이에요. 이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삼십 장, 찬양집 삼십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집 삼십 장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그렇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오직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하늘 위에 높이 들리셨네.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영광과 존귀와 찬양 드리세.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여러분, 오늘 말씀 듣고 어, 구약도 스토리텔링이 되기 때문에 참 재미나고 사람 사는 냄새가 나서 좋은데, 또 신약은 신약대로 굉장히 논리적이고 명쾌해요. 특히 사도 바울의 서신을 읽고 있으면 우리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가 누구신지 아주 명쾌하게 설명해서 제가 복음을 설명할 때 되면 저도 모르게 막 이렇게 흥분이 되고 강조가 돼요. 왜 그러냐면 복음의 능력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저에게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 주시고 모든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신령한 모든 것들이 나에게 들어오게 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이 되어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하루하루 살아가고 변화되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주여 기도하고 외칩니다. 주여 하나님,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하늘 위 비들리셨네. 온 땅 위에 홀로 높으신 이름 영광과 존귀와 찬양 드리세. 오직 예수 다른 이름은 없네. 주 이름만 우리에게 주셨네. 오직 예수 다른 이름 없네. 오 영광과 존귀 권세와 찬양 받으실 분 오직 주 예수. 하나님, 저희가 복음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게 해주시니 감사하고 분명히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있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이제 과거 어둠의 권세 아래 죄밖에 짓지 않고 살던 그런 죄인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음을 시인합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니 주님 안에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전통과 여러 초등 학문에 빠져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복음을 훼손하거나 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헛된 속임수에 속지 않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우쳐 주시옵소서. 오늘 각자에게 주신 레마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실천하려고 할 때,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변하도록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는 기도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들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며 삶의 현장에서 지치지 않고 주의 뜻을 잘 실현하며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복된 인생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축복합니다. 예, 충분히 기도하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